우리는 포장이사의 미래를 선도합니다. 창의적인 플랫폼을 통해 세상을 아름답게 만듭니다. 투명한 비즈니스로 최고의 솔루션을 제공하며 사회적 가치를 창출합니다. 흔들림 없는 소신과 철학으로 지속되는 두레쿠 이사. 우리는 또 한 번 변화하려 합니다. 자유로운 분위기 속에 활기찬 소통과 열띤 토론으로 보다 밝은 미래로 나아갑니다. 끊임없이 달려온 시간들, 마침내 새로운 비전을 소개합니다. 꾸준하게 성장하고 혁신하며 고객 만족에 힘씁니다. 모든 순간이 가치 있는 지속 가능한 미래, 책임을 다하는 두레포장이사 협동조합이 되겠습니다.